자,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이 미래적으로 쓰였을 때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해요. 혹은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처럼 보이는 명사절이 이제 쓰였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거에 대한 간략한 활동지입니다. We're going to have dinner when Tom arrives. 우리는 저녁을 먹을 거예요. 탐이 도착할 때. 뭐뭐 할 때 부사절로 쓰인 when입니다. He has no idea. 그는 알지 못해요. 도대체 알지 못해요. 뭐뭐 뭘 알지 못합니까? 무엇을 를를를를를를를 목적어 자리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when은 뭐뭐 언제 그의, 그래서 여기 will이 살아있죠. 그의 아들이 언제 가게를 방문할지를 알지 못해요. They will hold the exhibition if you accept. 그가 받아들인다. 당신이 받아들인다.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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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조건이죠. 그래서 현재 시제. 미래적 의미지만 현재 시제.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해요. She wonders. 그녀는 궁금합니다. 무엇을 궁금해합니까? 궁금해합니다. 뭐뭐를 를 궁금해합니다. 그가 착한지 나쁜지를 궁금해합니다. 궁금해합니다. She wonders. 여기서는 그러니까 목적어 자리죠. We'll go see a movie tonight. 우리가 오늘 영화를 보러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를 여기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will이 살아 있습니다. 뒤에 명사절일 때는 미래 시제는 그대로, 명사절일 때는 미래 시제 그대로 표현. 그죠? 명사절일 때 미래 시제 그대로 표현. I won't buy my own house unless I save enough money. 나는 나의 집을 사지 않을 거예요. 내가 충분한 돈을 저축하지 않는다면. 뭐뭐 하지 않는다면 조건이죠. 그래서 현재 시제를 써서 표현했네요. 미래적 의미지만 또 봅시다. The marathon competition, 마라톤입니다. Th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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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athon. The marathon competition will be cancelled. 취소될 거예요. 내일 비가 온다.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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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조건이죠. 그래서 rains. He will buy it. 그는 살 거예요. As soon as. 언젠가 그가 소중한 시계를 발견하자마자 finds. 현재 시제죠. 뭐뭐 하자마자 그리고 시간 나타내는 부사절. 그러니까 현재 시제 finds를 써서 나타내줘야 돼요. I have a birthday party. 나는 생일 파티를 할 거예요. 내 친구들이 모두 함께 여기 모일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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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뭐뭐 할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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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부사절이죠. 그래서 get.
She'll make a decision. 그녀는 결정을 할 거예요. 뭐에 대한 결정입니까? 요거에 대한 결정이죠. On에 대한 뭡니까? 전치사. 예, 전치사죠. On, 전치사. 뭐뭐에 대한 결정. 전치사는 뭡니까? 명사 앞에 두는 거죠. 그럼 뭡니까? 뒤에가 뭐죠? 명사절로 쓰인 거다. 그럼 when이 뭐다? 언제. 그녀는 결정할 거예요. 그녀가 언제 가게를 열지를, 그죠? When she will open the store. The teacher will not know. 그냥 알지 못해요. 무엇을 를를를를를를를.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 시제 will do 그대로 써야겠죠. 학생들이 자원봉사 일을 할지 안 할지를 알지 못해요. 이번 주말에. 그지? 출장을 갈 때, 뭐뭐 할 때, go죠. 부사절을 시간, 현재 시제 그대로 써야 되죠. 언제, when이네. 그럼 뭡니까? 명사절로 쓰인 거죠. 그러면 뭡니까? 요 move를 미래적으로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죠? 책을 읽을 후에 뭡니까? 뭐뭐 후에 시간이죠. 부사절. 그러면 그대로 after I read. 떠나기 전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죠. 그러면 before she 3인칭, she는 3인칭 단수 현재니까 she leaves. 뭐뭐인지 아닌지이다. The is 비동사 뒤에 이제 보어로 쓰인 거. 뭐뭐인지 아닌지이다. 문제는입니다. 뭐뭐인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If he join will 미래적인 조동사를 써줘야 되죠. If he will join the event.
자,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일 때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지만 명사절로 쓰인 경우, if나 when이 명사절로 쓰인 경우는 미래 시제를 그대로 미래로 표현해 줘야 된다. 우리 잊지 말고 기억하도록 합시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들이죠. 학교에서 봅시다. See you in school.